딱 나오고.
봄이 오긴 오나 보다.
음. 그러니까 그렇게 추웠는데 봄이 오네. 향기가 나는 것 같아. 음, 민트 향이 나. 오, 여기 새싹 올라오는 거 봐.
응.
아, 향이, 향이 여기까지나.
음, 진짜 향이, 어, 아, 진짜 향 좋다.
아, 좋다. 로즈마리는 이제 파릇파릇해지나? 이대로 놓으면?
어, 살았다.
근데도 풀이 이렇게 자라? 이거 조금만 날씨 따뜻하면 팍 던지는 거 아닌가? 오, 이건 크다. 봄에 수확하는 당근. 응.
신기해. 먹을만 하네. 근데,
이게, 아이고, 얘는 큰가 봐. 오, 이건 크다. 이런 거는 어찌할까요? 아이고, 이건 썩었네. 얘 왜 이렇게 밑으로 뿌리를 안 내렸지?
그래도 신기하네.
응.
아니, 아직까지도 썩지 않고 겨울을 난다는 게 신기해.
그러니까. 일단은 뽑아놔야죠.
이거는 그냥 심심풀이로 씨 뿌린 건데.
당근 모양이 아니야. <laughs>
<laughs> 귀엽잖아. 먹을 수 있어. 틀밭에서 수확한 당근입니다. 맛이 어떨지 궁금하네요.
수확한 거야? 이야, 이쁘게 생겼는데? 당근 맛이야.
달지 않은 당근 맛. 당도가 없어.
당근이 당도가 있나?
그럼
이게 수분이 좀 빠진 상태 같아.
이거는 좀 우리는.